자, 3학년 5월 31번. According to philosopher Haberman. 자, 철학자 이 양반에 따르면 이란 뜻이지, 그치? 자, 원래 accord가 뜻이 따로 있어, 얘들아. 우리 보통 학생들이 ing, ed 붙어 있으면 이거 잘 안 찾아보잖아, 그치? accord가 조화 일치라는 뜻이야. 조화 일치. chord가 중심이라는 뜻이야. 중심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조화일치라는 뜻인데 in accordance with로 바꿨어도 돼. 자, 철학자 이 양반에 따르면 이라는 뜻인데 phil이 좋아한다는 뜻이야. sophy가 뭐지? sophy가 지혜라는 뜻이야, 얘들아. 지혜를 탐구해서 좋아해서 탐구하는 게 철학이라는 얘기야. 철학자 이 양반에 따르면 public sphere, 자, 뭐 공론의 장이라고 하는데 그냥 공공 분야라고 해도 돼, 얘들아. 공론의 장은 자, sphere 분야라는 뜻인데 여기 동의어 선생님 써놨어. branch 원래 가지라는 뜻이지, 그치? area, field 다 똑같은 거야. 즉 공론의 장, 즉 공론 분야라는 것은 is the sphere of private people come together as a public. 개인적인 사람들이 대중으로서 함께 모이는 분야이다라는 뜻이야. 즉 사람들이 개인들이 모여서 어떻게 대중이 되는 것이 공론의 장, 공공적인 분야를 말한다는 뜻이겠지, 그치? 자, Haberman's basic praise of the private sphere, 여기까지가 주어야. 동사 앞에까지. 개인적인 분야에 대한, 즉 개인 사적인 분야에 대한 자, 기본적인 praise 칭찬은 뭐 칭찬 좀 더 좋은 말로 뭐라고 하지? 아무튼 개인적인 칭찬은 칭찬 칭찬하다 명사동사 다 돼. 개인적인 칭찬은 contradict 모순이 된대. 반박한대. 뭐를? That of ancient 고대 사람들의 그것과는 모순된다라는 뜻이야. 자, 여기 보면 that of ancient야. 고대 사람들의 옛날 사람들의 that이 가리키는 게 뭘까? 그 양반들의 기본적인 칭찬 받아주는 거겠지, 그치? 자, 응?
보상? 보상?
칭찬.
아, 안 어울리네요.
아, 칭찬하는 거 좀 한자로 뭐라고 하지? 있어 보이게. 아무튼 자, 여기서 보자.
네.
that 나오는 거 요거 우리 수일치 문제로 나올 수 있어요. 얘들아. praises 하면은 that이 아니라 those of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 있겠지, 그치? 자, 일단 뭔 얘기인지 모를 얘기가 앞에 나와서 그럼 뭔 얘기니까 뒤에 예시 나온다고 할 수 있겠지, 그치? 일단 contra 또는 contro 하면 반대라는 뜻이야. dict는 쓰다, 말하다라는 뜻이야. 반대로 말하는 거야. 모순되다라는 뜻이야.
음.
자, it is not a realm of mere particularity. 자, particular 하면 특정한 이란 뜻도 있고 예민한 까탈스러운 이란 뜻도 있지, 그치? 그래서 그것은 뭐야? 단순한 특수함 또는 독특함의 예민함이란 뜻도 있어, 얘들아. 단순한 독특함의 영역이 아니래. 자, it harbors its own universals. 자, 근데 harbor, harbor가 원래 뭐지? harbor 해도 bour 해도 되지. 항구라는 뜻도 있고, 자, 마음에 품다, 숨기다라는 뜻도 있어, 얘들아. 그래서 그것은 단순한 특정의 특정성, 독특함의 영역이 아니라 그것은 품고 있대. 그 자신의 보편성을 품고 있다는 뜻이죠. 이거 뭔 얘기야? 공적인 영역, 사적인 영역 얘기하다가 뭐 특수성의 영역이 아니고 뭐야?
보편성을 가지고 있대. 보편, 특수한 게 아니라 보편적이란 얘기가 갑자기 나왔지, 그치? 자, 그럼 뒤에서 계속 읽어보자. It is in fact, 그것은 사실 없어도 되겠지, 그치? 자, it is equal to the public sphere. 그것은 실제로 뭐야? 공적인 영역, 공론의 장이랑 똑같대. In value, 가치 측면에서라는 뜻이겠지, 그치? Equal to 똑같다는 뜻이야. 좀 as Haberman explained, 이 양반이 설명하는 것처럼 public sphere, 공적인 분야는 has the complementary relation, 뭘까? 보충 관계, 보완 관계가 있대. 누구랑? This private sphere, 이 개인 분야, 사적인 분야랑 무슨 관계? 보완적인 관계가 있다는 뜻이야. 즉 뭘까? 좀 전에 뭔 여기서 이제부터 이제 조금 더 구체적인 예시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자, 좀 전에 뭔 얘기가 있었지? 공공 분야라는 건 사람들이, 개인적인 사람들이 나와서 대중으로 모이는 장소가 공적인 분야래. 그렇지? 그런데 뭐 개인적인 분야에 대한 칭찬이 고대 사람들과 달랐다. 뭐 이 양반의 조금 공적인 분야, 사적인 분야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옛날 사람들이랑은 조금 달랐다는 얘기겠지. 자, 그것은 뭐야? 특수성이 아니라 보편성이래. 그것은 뭐래? 공적인 분야랑 똑같대. 사적인 분야랑 공적인 분야가 똑같다는 얘기야. 그치? 자, 이 양반이 또 뭐라고 했어? 공적인 분야는 사적인 분야랑 보완적인 관계를 있대. 좀 전에 우리 그 전 저기 30번 문제 했던 것처럼 어떻게 서로 상보적인 관계가 있다는 뜻이겠지, 그치? 자, from which, 그리고 거기에서 대중들은 as the bearer of the public sphere, 앞뒤로 쉼표 필요 없어도 돼. 즉 뭘까? 공적인 분야의 운반자로서, 즉 뭐 어떤 참여자로서. 자, the public, 공적인 분야들, 공적인 공공 분야는 is recruited, 그리고 거기에서 공적인 분야가 채용된대. 사적인 분야가 공적인 분야에 흡수되고 채용된다는 뜻이겠지, 그치? 자, 하버만은 pictures the private sphere as the waiting room. 자, picture A as B. Picture가 사진이란 뜻이지, 그치? 묘사하다라는 뜻도 있어. describe, depict 바꿔 써도 되겠지, 그치? 즉 뭘까? 개인 분야를 대기실로 묘사한대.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예시다, 그렇지? 자, 뭐를? In which people develop the consciousness that enables them to step out in public. 자, enable A to B, A가 B 할 수 있게 하다라는 뜻이겠지, 그치? 자, 그럼 뭘까? 그 개인적인 사람들 받아주는 거야. 이 사람들이 step out, 밖으로 나가는 거야. In public, 공개적으로 밖으로 나갈 수 있게 해주는 의식을 개발하게 해주는 대기실로 묘사를 했다는 뜻이야. 즉, 사적인 분야라는 건 뭔 뜻이야? 사람들이 공적인 분야로 나갈 수 있게 어떤 의식 같은 걸 성장시킬 수 있게 만들어지는 분야를 우리가 사적인 분야라고 표현했다는 뜻이겠지. 이해됐니? 사적인 분야랑 공적인 분야가 서로 별개의 것이 아니라 사적인 분야라는 건 사람들이 공적인 분야, 공공 분야로 나설 수 있도록 어떤 의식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해주는 대기실이라고 묘사했다는 뜻이야. 일단 어법 한번 살펴보자.
자, in which 나왔어. 우리 뒤에 접속사 that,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그리고 관계부사 뒤에는 항상 완전한 문장 나온다고 했지. 자, 사람들이 의식을 개발한대. 완전한 삼형식 문장이야. 자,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로 주격 관계대명사인 거 알 수 있겠지. 그치? 바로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어디에 수일치한다고? 선행사에 수일치하는 거. 대신 주의할 거야, 얘들아. 우리 어법 문제 종종 나오는데, 자, 주격 관계사의 대명사뿐만 아니라 관계대명사절이라는 건 무조건 바로 앞에 있는 걸 꾸며주는 건 아니었었었지. 그치? 그래서 의미상 찾아야 돼. 얘는 어떤 공식 같은 게 따로 없어. 의미상 얘가 얘를 꾸며줄 수도 있고 심지어는 막 주어를 꾸며줄 때도 있어, 얘들아. 쭉 떨어진 주어를 꾸며줄 때도 있어. 자, 그래서 수일치 문제는 내용상 파악해야 돼. 다음 this involves, 이것은 포함한다. self confidence, 이것은 뭐야? 자신감을 표현한다는 뜻이야. 포함한대. 그리고 critical faculty, faculty는 능력이라는 뜻도 있고 학부, 우리 뭐 전자공학부, 뭐 의학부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지. 학부 또는 뭐 학교 교직원도 faculty라고 해. 자, 이것은 critical 비판적인 능력도 포함한대. 그리고 opinion and will formation, and so on. 자, opinion formation, will formation 이어지는 거야. 즉 의견 형성과 의지의 형성 그리고 기타 등등을 포함한다라는 뜻이야. 이해됐지? 즉 이것이 가리키는 게 뭘까? 어떤 의식을 발달시킨다고 했잖아요. 그치? 그 발달시키는 의식이 뭔지에 대해서 나타내는 거가 되겠지. 그치? 얘가 만약에 복수라면 여기도 바뀌고 여기도 this가 아니라 뭐 these, 뭐 those 이런 걸로 바뀌겠지. 그치? 자, 다음 self confidence 요거 하나 보고 하자. 원래는 confidence가 우리 자신감이라고 배웠지. 그치? 원래는 confide, confide라는 동사에서 나왔어. confide가 신뢰하다라는 뜻이야. 믿다, 신뢰하다. 그래서 누가 나를 믿어주면 어떻게 돼? 자신감이 생기지. 그치? 그래서 confidence가 확신, 자신감이라는 뜻도 있고 신뢰라는 뜻도 또 있어. 얘들아, 같이 하나 더. 자, and so on이 원래 etc, etc, tera. 얘는 원래 우리 etc라고 많이 줄여 쓰지, 그치? 읽을 때 etc라고 읽어. It is in the private sphere, especially the private of one's own home, that one is able to find one's very identity, to achieve existential meaning and a personal conception of good. 자, 여기 보면 one is able, 사람이 be able to 할 수 있대. 찾을 수 있대. 뭐를? 사람의 very, the very 써도 되고 보통은 the very라고 써, 얘들아. very만 써도 돼. 바로 그라는 강조의 표현이야. 즉 사람들이 찾을 수 있어. 뭐래? 그 자신의 바로 그 정체성을 찾을 수 있대. 그리고 be able to find, be able to achieve 이어지는 거야. 성취할 수 있대. 이게 존재의 의미 그리고 개인적 개념, 선에 대한 개인적 개념을 성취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뭐야? 개인적인 분야, 개인적인 영역이란 뜻이겠지, 그치? 자, 여기서는 앞뒤로 쉼표 쉼표 있는 거 보이지? 부가 설명이야. 자, 개인적인 영역이 뭔지 특히 뭘까? 누구 사람 자신 가정의 프라이버시, 즉 집에서 프라이버시가 지켜지고 할 때 이 양반들이 이러이러한 걸 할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겠지, 그치? 즉 좀 전까지 계속 반복되는 게 뭐야? 사적인 영역이라는 건 사람들이 공적인 영역으로 진출할 수 있도록, 나아갈 수 있도록 사람들을 준비하고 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공간이 사적인 영역이라는 것을 계속 표현하고 있는 거겠지, 그치?
자, 여기 보면 it that 나왔어. 선생님이 it that 강조구문이라고 써놨지, 그치? 뭐 that절한 것은 바로 뭐뭐뭐다라는 거 나온 거 보이지, 그치, 얘들아? 자, 요거 할 때 선생님이 예전에 한번 했었었는데 it that 나올 때마다 얘가 가주어, 진주어일 수도 있고 it that 강조구문일 수도 있다고 했었었지, 그치? 어떻게 구분한다고 했었지? 기억나니?
It that이요?
It that 강조구문이랑 가주어, 진주어랑 어떻게? It is that 주어, 그치? 그리고 얘가 이 뒤에 that절에 들어갈 자리가 있으면 it that 강조 구문이야. 얘는 부사구니까 없어도 되겠지, 그치? 어, 들어갈 수 있겠지, 그치? 들어갈 데가 없으면 가주어 진주어야. 알겠지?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개인 영역이래, 개인 분야래. 우리 it that 강조 구문에서 강조하는 대상이 사람이면 who나 whom 써도 되고, 그렇지? 시간이면 when 써도 되고, 장소면 사물이면 which로 바꿔 써도 된다고 했지, 그치?
Where? Which?
여기서는 뭐 분야, 지역, 분야니까 뭐 where로 바꿔 써도 되겠지, 그치? 이해됐니?
네.
자, 다음 여기서 뭐 중요한 거가 여기 선생님이 to 빼도 돼, 얘들아. Be able to find, be able to find. 대신 선생님들이 이런 데는 to 빼고 achieves 아니면 뭐 achieving 이런 식으로 바꿔놓기 좋은 부분이니까 여기는 그 병렬 구조 문제 생각을 해놔. 사람들이 뭐야? 존재의 의미를 찾고 선에 대한 개인적인 개념을 성취하고 그리고 그 자신의 바로 그 정체성을 찾을 수 있는 것은 바로 개인적인 영역에서 이런 걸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공적인 영역으로 나갈 수 있다는 얘기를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는 거지. 자, It is the life world. 이것은 뭐야? 세계, 삶의 세계이다. Out of which the public sphere is generated. 뭘까? 공적인 분야가 만들어지는 삶의 세계이다라는 뜻이야. 여기도 보면 마찬가지로 뭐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뒤에가 완전한 문장 나오겠지. 자, 공적인 분야가 만들어진대. 완전한 일형식 문장이야. 그리고 그것이 enable defect in the economic and political system to be confronted. 자, 그리고 그것이 결점을 가능하게 한대. 결점을 가능하게 한대. 어디에서? 자, 경제적 그리고 뭐 정치적인 시스템에서의 결점을 가능하게 한다는 뜻이야. 결점, 뭐 결합, 결함, 결점이란 뜻이야. 자, 어떤 결함이야? To be confronted, 직면되는이지, 그치? 자, 우리 사람이 직면되는, 사람은 직면하는 거. 자, 여기서 누가 직면하는 거지? 결점이. 이러이러한 분야에서 사람들이 직면하게 되는 결점들을 가능하게 해준다는 뜻이야. 자, 여기서 보면 to be pp, to 부정사의 수동태인데 얘가 사람들이 직면하게 되는 시스템이 아니라 직면하게 되는 결점. 이러이러한 분야에서 사람들이 뭐 직면하게 되는 결점을 enable 가능하게 해준다는 뜻이야. 그래서 얘가 얘를 꾸며주는 거, 얘는 의미상 꾸며주는 거. 뭐 특히 여기서 뭐 문법 문제 날 건덕지는 없는데 해석상에서 조금은 주의해야 돼. 결점하면은 Flaw 얘도 흠, 결점이란 뜻이니까 같이 알아둬. FLAW. 자, 따라서 앞부분 내용 요약 정리하는 거겠지, 그치? Privacy는 뭐 people, qualified person, 사람들에게 자격을 준대, 권한을 준대. For the public sphere, 뭘까? 공적인 분야에 대한 자격을 준다는 뜻이야. 좀 전까지 뭔 얘기 나왔지? 좀 전까지? 사적인 공간이라는 건 사람이 공적인 공간으로 나갈 수 있도록 대비하기 위해서 뭔가를 개발할 수 있게 하도록 하는 공간이라는 얘기가 나왔었지, 그치? 즉, 뭔가를 개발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게 뭘까? 공적인 분야로 나가기 위해 사람들에게 자격을 준다. 자, compare, 비교한다? 공적인 분야로 나가기 위한 비교한다? 말이 안 되지, 그치? 센서, 검열한대? 얘들아, 그 주의할 거, 우리 저기 물 들어오는 거? 센서야. 이 센서야. 얘는 검열하다라는 뜻이야. 우리 사전 검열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지? 검열한대? 야, 이런 사람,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은 사회생활 못해. 이런 검열한다는 얘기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그치? 자, mislead. lead가 뭐지? 이끌다, 인도하다라는 뜻이야. mis니까 잘못이지, 그치? 즉, 오도하다, 잘못 이끌다라는 뜻이야. 즉, 뭘까? 공적인 분야에 대해 사람들을 잘못 이끈다? 정반대 얘기가 되겠지, 그치? 봐봐. intimidate, intimidate, 협박하다, 겁먹게 하다라는 뜻이야. 사람들을 협박한대. 사적인 영역이 정반대 얘기하는 거 알 수 있겠지, 그치? 즉 뭘까? 사적인 프라이버시라는 거, 프라이버시라는 건 사람들이 공적인 분야로 나가기 위해 사람들에게 자격을 부여하고 준비시키는 기관이라고 했었었지, 그치? 그래서 여기 2번이 되는 거야, 얘들아. 자, 다음 for 왜냐하면, 자, 부가 설명 나오는 거야. 공적인 for rational critical interaction in street meeting or on social media. 뭘까? 길거리의 만남에서나 SNS에서 뭘까? rational 합리적인 비평적 상호작용에 대해서 이 양반들에 대한 자격을 부여하는 거가 되겠지, 그치? 공공 분야에 나가서 사람들이 뭐 우리 왜 내 얘기가 다 맞는 얘기 하면서 이렇게 적응 못하고 하면 어떡해? 이 사람이 사회생활 공적인 분야로 진출할 수가 없겠지, 그치? 그래서 이 양반들이 여기로 나가기 위해 사람들에게 자격을 주고 권한을 주게 되는 게 사적인 분야라는 얘기겠지, 그치?
네.